자, 온리원 그룹 사업은 어차피 저희 온리원 동행의 목표가 함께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곳에서 우리의 일자리, 이곳에서 우리의 건강, 이곳에서 우리의 인지 역량을 개발한다고 한다면 우리 그룹의 사업의 방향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현재 사업은 지금 진행된 것만 소개를 했습니다. 계획까지 소개하면 10배는 되겠죠. <laughs> 네, 계획은 안 하고 현재 하고 있는 일만 소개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저거 필이 꽂힌다 생각이 드시면 찜 좀 해 두셨다가 예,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박은숙 선생님처럼 학교에 있지만 앞으로 은퇴를 대비해서 <laughs> 하나 찜하고 같이 연구를 좀 해 나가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우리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의 배경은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초기 온리원 사업의 배경이 있었어요. 자, 이 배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제가 9년, 그러니까 10년 전 온리원 그룹을 시작할 때 만든 경영 전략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 와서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요. 한 번도 변함없이 이 흐름을 따라서 정말 우리 전 대표님이 잘 알잖아요. <laughs> 함께 초기에 했던 이야기들이 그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그 틀을 만들었죠. 첫째는 온리원 사업 경영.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이름 모두 다 온리원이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최고의 우리만의 것이다. 라는 사업을 기획을 했고, 그다음 트렌드, 흐르는 물에 배를 띄우자. 조급하게 하지 말자. 넓게 잡고 가다가 적절한 시점에 싹을 틔우자. 대나무는 5년을 기다리고, 그렇죠? 어떤 씨앗들은 자기 조건이 맞을 때까지 기다린다고 그러죠. 아프리카에 있던 어떤 소나무는 200년 만에 한 번 싹을 틔운답니다. 그때가 언제냐? 산불이 날 때입니다. 산불이 나면 온도가 200도로 올라가는데 200도가 될 때만이 이 소나무의 이 열매가 벌어지면서 거기서 씨앗이 나와요. 걔는 200년 동안 기다렸다가 불 날 때만 기다렸다가 그 열매를 터뜨리는 거죠. 그 세콰이어라고 그러는데, 근데 얘는 불이 나도 안 죽어요. 왜냐하면 껍질에 수분을 품은 두께가 아주 넓은, 이 정도 되는 껍질이 수분을 가득 품고 있어요. 이렇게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것. 광종의 아버지가 그 아들 광종에게 마지막 남긴 말이 있죠.
왕건이 아내가 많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간에 갈등이 많았어요. 자녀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기존에 이 아군이긴 하지만 자기들끼리 서로 알력이 많으니까 이걸 다 치고 가야 나라가 안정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고려가 천년을 갈 수 있다. 그래서 가차없이 가족들을 다 치라는 거지. 근데 그 아빠가 그걸 못한 거야. 그러니까 아들한테 시킵니다. 그래서 그 광종을 우리는 미치거나 빛나거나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다려라. 성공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게 아버지의 말입니다. 모든 판을 다 만든 다음에 성공할 수 있을 때 그때 사건을 벌여라. 참 가슴이 와닿는 말이죠. 저도 이걸 품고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진짜예요. 네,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자, 흐르는 물에 배를 띄운다. 시스템을 구축한다. 몸은 한 냥, 머리는 두 냥, 시스템은 열량이라고 그러죠. 예, 저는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에너지를 다 쏘았어요. 그리고 이 시스템과 맞물려서 플랫폼, 그래서 원페이지 플랫폼, 문자 플랫폼, 다 플랫폼들이죠. 예, 회원이 들어와서 그것을 이용하면서 서로 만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들을 구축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투입했죠. 그 다음에 위기 제로형, 우리 스태프들이 전부 다 함께 경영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경영하면서 함께 수익을 나눠가는 수익 쉐어형 형태로 가자. 그 다음에 스마트 업무 경영. 지금도 우리는 스마트가 편해요. 현장에 만나면 왜 우리가 모였지라고 고민해요. <laughs> 그냥 화면으로 하면 되는데. 예, 그런 스마트 경영. 이제 상황 대응형 경영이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는 겁니다. 예, 투자자 전문가 융합가. 이런 것들을 10년 전에 기획하고 지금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지금 얘기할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 모든 일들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사업 배경을 가지고 아까 온리원 동행까지 연결이 되죠. 온리원 동행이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이 사업들이 확장되고 서로에게 시너지를 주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사업의 목표입니다. 온리원 멤버들의 커뮤니티 형성, 지역적 커뮤니티와 시스템을 통한 무지역 커뮤니티가 포함됩니다. 온리원 멤버의 초장수 건강 지원, 온리원 미소 건강을 기반으로 한 멤버들 초장수 건강 통계도 산출해 가면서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초장수가 이루어질까 제가 궁금해요. 미국에 가면 어떤 커뮤니티가 있어요. 제가 원래 30대, 40대 사이에 커뮤니티를 했거든요. 한 100여 명 모여서 살았는데, 그래서 세계에 있는 전 커뮤니티를 다 알았어요. 근데 그 중에 재밌는 커뮤니티가 하나 있어요.
어떤 교수가 자문을 맡고 있는 커뮤니티인데 그 커뮤니티의 평균 지능, 그러니까 IQ가 130 평균이에요. 어린 아이들은 훨씬 더 높아요. 근데 그분이 누구냐면 아기의 지능은 무한하다라는 책을 쓴 그 저자인데 혹시 모르죠? 이거 빨리 검색해요. <laughs> 네, 그분이 아기의 지능은 무한하다라는 책을 쓴 이유가 인간의 지능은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증가할 수 있다. 그 이론을 그 커뮤니티에서 증명을 한 거예요. 저도 미소 건강을 이곳에서 증명하고 싶어요. 세계에서 처음으로 10가지 영양이라는 요소와 운동과 의식을 함께 통합적으로 운영해서 나간다면 우리의 초장수는 어느 정도 높아질까? 되게 궁금해요. <laughs> 물론 두 번째 궁금한 것도 있죠. 언어 인지 기술을 활용해서 이렇게 배워나갔을 때 여기에서 지금 이후로 자라는 아이들의 평균 지능값이, 영양값이 얼마나 높아질까? 엄청 궁금해요. 네. 세 번째, 온리원 동행과 같은 인성, 인지적 인성을 우리가 도입했을 때 우리의 인성은 얼마나 달라질까? 이 세 가지가 제가 체크하고 싶은 통계값입니다. 앞으로 시스템을 만들 겁니다. 글렌 도만 박사라고 아기의 지능은 무한하라는 그 책의 저자가 그 일을 맡아서 했는데요. 이제 우리 온리원 커뮤니티는 한번 저의 이론을 가지고 이 결과물들을 한번 만들어 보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온리원 멤버의 일자리 창출을 최대한 지원해서 어떤 아이템이 잡히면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해 나갑니다. 초기에 사업 자금을 막 투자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같이 연구를 하면서 팀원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그 일이 잘 될 수 있다고 판단이 설 때, 그러니까 언제요? 흐르는 물에 배를 띄운다. 이럴 때 투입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일자리를 창출해 나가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